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인생이 활짝 피어나기를 바라는 인생 피어쓰 이승환입니다. 행동경제학 관련돼서 계속 이어서 컨텐츠를 꾸며가고 있습니다. 자, 삼 장의 정리입니다. 삼 장의 정리. 삼 장은 우리가 지킬 것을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새로운 기회를 잡지 못하는, 그래서 변화를 두려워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같이 체크해 봤었는데요. 삼 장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생각하고 또 무엇을 해야 할까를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한다는데, 절대는 또 고민을 해봐야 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무튼 그래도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책에서는 다음에 증상이 있다면 결정마비에 사로잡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결정마비는 투자처를 선택하는 것이 괴롭다. 어, 결정마비일 수 있죠. 직장의 퇴직연금에서, 직장의 퇴직연금에 월 부금을 붙지 않는다. 매월 적립식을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겠고요. 결정이 실패로 끝나면 자신을 심하게 자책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 또한 괜히 했어 라는 불안감, 후회 이런 것들이 생기는 이유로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체험 사용 기간을 어, 예를 들어서 먼저 써보고 결정하세요. 이런 것들입니다. 체험 사용 기간이 있는 것을 곧잘 사지만 그 제도를 이용해서 상품을 교환한 적은 거의 없다. 그래서 어떤 리워드 받는 것들, 보상받는 것들에 대해서 또 좀 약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투자나 지출에 관한 결정을 뒤로 미룬다. 어, 투자하는 건 돈 버는 건데 그런 것들을 뒤로 미루는 경우가 문제에 해당이 되겠죠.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결정을 미루는 것 또한 하나의 결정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난 이거 안 할 거야. 다음에 할 거야. 지금 안 할 거야. 이것도 결정이라는 거죠. 결정을 미루는 것은 현재 상태에 대한 신임의 의사표현이에요. 즉 지금이 더 낫다는 거죠. 굳이 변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 결정일까라는 질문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기회비용을 잊지 마라, 이런 조언이 또 있어요. 어, 제임스 즈윅이라고 하는 전 뮤추얼 펀드 전문 기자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십오 년 전 별 볼일 없을 것 같던 뮤추얼 펀드에 투자했던, 그리고 그것에 열중했던 사람들은 주식에 전혀 투자하지 않았던 사람들에 비해서 더 즐거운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 어, 우리가 투자에 대한 결정이 설령 완벽하지 않더라도 뭐 사실 완벽한 경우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지 모른다는, 모른다는 점 잊지 말아야 되겠고요. 손에 쥐고 있는 현재에 대한 현상유지 오류와 후회, 회피로 인한 지출 또는 투자에 대한 결정의 변화가 생기면 얼마나 괴로울까를 우리가 주목해 본다면, 그러면 우리가 기회비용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하고자 했으나 기회를 놓쳐버려서 어, 야, 돈이 많이 됐어요. 내가 그걸 샀으면 돈을 많이 벌었을 텐데 그걸 안 해서 아, 놓쳤어. 이럴 때는 어떤 기분이 들지 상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지금 당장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죠. Fear of missing out. 우리가 그 포모라고 말하는 것들, 그것이 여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포모를 우리가 떠올리면서 어, 후회하는 미루기 하지 말자, 이런 뜻이죠. 다음으로 auto rebalancing 시스템을 갖추어라. 투자 시기를 경우에 따라 결정하지 말고 때때로 결정하지 말고 정기적인 정액 투자를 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내용입니다. 정기적으로 자산이 투자되게 되다 보면 그 내 통장에 남아있는 자산이 별로 없게 되고, 그래서 그 남아있는 자산으로 무엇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괜한 고민에 직면하지 않기 때문에 저절로 돈이 더 불어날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반대의 입장을 한번 취해보라는 것이에요. 바로 지난주에 우리가 같이 나누었었던 뭐 A라는 사람은 지엠 주식을 가지고 있고 B라는 사람은 포드 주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경우 차라리 아무 주식도 가지고 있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쩌면 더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 많을 편에 특별히 그것만 사랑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의사결정을 우리가 하기 전에 어느 것을 거부할까 대신 어느 것을 선택할까의 문제로 바꾸는 것이 좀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어느 것을 선택할까에 대해서는 마음이 많이 가는데, 어느 것을 팔고 무엇을 다시 사야 되느냐 이런 때의 행동으로는 조금, 음, 생각만큼 행동이 빠르지 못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반대로 어떤 얘기가 들어와도, 변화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들어와도 그것에 생각조차 하지 않고 반응은 더욱 느린 경우도 있긴 하겠죠. 어쨌든 간에 어느 것을 선택할까 조금 더 긍정적인 상태의, 어, 이슈, 어떤 주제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이렇게 하면 이익적인 측면과 손실적인 측면 양측을 모두 살펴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어, 어느 한쪽을 부당하게 중요시하는 경우도 없어지죠. 뭐 저 같은 경우는 결정이 빠르니까 너무 빠르게 행동한 것 때문에 생기, 생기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고, 또 반대의 경우는 너무 느리게 행동하면서, 어, 기회를 놓치는 그런 안타까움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를 위해서 몇 가지 투자 대상을 검토한 후에 그중 하나를 선택할 수 없을 경우에, 그러면 이제 예전에 내가 가-, 몸에 배어 있었던 그런 기존의 견해와 습관, 뭐 이런 판단 기준으로부터 벗어나야 되는데, 그런 방법이 두 가지가 일단 주어지네요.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선택하고 싶지 않은가요? 어, 무슨 말이냐면, 아, 나는 그냥 진짜 뭐 이런 기회가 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게 진심인 건가? 라고 물어보는 거죠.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내가 정보를 조금 더 남들보다 깊이 알거나, 어, 공부를 좀 해봤다라면 그런 생각은 들지 않을 것 같아요. 반대로 아, 내가 모든 주식을 또는 토지를 또 부동산을 뭐 채권을 또는 코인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모든 투자 대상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때 어떤 걸 팔면 좋을까? 요런 생각. 그러니까 어떤 걸 가질 것인가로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떤 것을 버릴 것이냐라는 것을 또 같이 동시에 생각하다 보면 어, 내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투자에 좋은 시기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내용들이 삼 장에서 나왔던 내용의 정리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그렇다면은, 어, 위에 얘기했었던 auto rebalancing 요거 어, 투자 시기를, 어, 결정 따라, 어, 때때로 결정하지 말고 정기적인 정액 투자를 하면 좋다. 아, 여기에 또 적합한 게, 어, 제가 디자인해서 같이 운영하고 있는 Pierce One 포트폴리오 아니겠습니까? 한 주간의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Pierce One 미국 ETF 모델 포트폴리오, 빨간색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고요. 파란색이 이 포트폴리오 운영 성과입니다. 아, 칠월 말, 아, 구월 말 정도, 아, 팔월 말이군요. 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 팔월 말 기준으로 십오 년간 투자했을 때 오천 불이 삼만 이천 불이니까 약 여섯 배 이상, 어, 증가됐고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로 봤을 때도 나쁘진 않습니다. 한 육, 오천 불이니까 한 네 배, 다섯 배 가까이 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십오 년의 기간 동안 Pierce One 포트폴리오는 에스앤피 오백 대비 이러한 부분에서 등락이 적었기 때문에 작년 삼월 같은 경우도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할 때 여기는 거의 뭐 상승하는 느낌이었을 정도였죠. 그래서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것을 고려하신다면 이 포트폴리오가 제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한 주간에 있었던 내용 잠깐 살펴보자면요. 어, 그, 이따가 여기 그, 어, 뭐, 뉴스들 정리한 것들 말씀드리겠지만, 어, 그 자산 가치가 좀 많이 빠졌어요. 영 점 삼팔 퍼센트. 근데 그와, 그와 동시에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서 일 점 이칠 퍼센트라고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실제로 그 수익률이 많이 타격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자까지 이백구십구 일을 운영한 셈인데요. 연환산으로 했을 땐 십육 점 일일 퍼센트, 그 다음에 가중평균 수익률로는 십삼 점 칠구 퍼센트를 내서 여기 위에 그래프에 나와 있는 이런 그 성향을, 성과를 꾸준히 잘 지켜가는 것으로 검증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난주 있었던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아, 팔 일자죠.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베이지북을 공개했다는데, 이 베이지북에는 연준 산하의 열두 개 지역 연방준비은행이 각 지역 경제 조사 및 분석한 그런 내용이 들어가는 보고서예요. 월가 관계자는 이 베이지북 내용을 요약하면 경기 확장세가 둔화되고 있지만 공급망 혼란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다는 것이 그 사람의 얘기였는데, 아, 한편 미국이 경기 회복을 위해 천문학적, 천문학적인 돈을 퍼부어서 수요를 되살렸는데도 공급망 혼란으로 생산이 막혀 물가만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포인팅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했던 말 중에 델타 변이 확산세 이외에도 페드의 자산 매입 축소 추진, 의회 증세 추진, 부채 한도 상향을 둘러싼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중국의 경기 하락 및 기업 규제 등이 경기 회복을 제약하는 요인들로서 자꾸 등장하고 있다라는 걱정을 표현했는데요. 이와 함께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날 이런 말을 했어요. 음악이 느려지는데 우리는 계속 춤춰야 하냐라는 이런 도발적인 멘트를 냈죠. 어, 경기가 안 좋아지는데 계속 우리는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것에 맞춰서 베팅하고 투자하고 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올해 말 에스앤피 오백 전망치를 사, 사천이백오십으로 떨구었는데요. 그리고 내년말 전망치를 사천육백으로 제시했습니다만, 아, 이거는 이제 기존의 올해 말 전망치 삼천팔백오십을 높였으나, 아, 실제 우리 지수는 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천오백십사로 마감했던 걸 보면 앞으로 한 넉 달간 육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예상된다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난주에 삼 대 지수 변동이라고 한다면 다우존스가 무려 이 점 이일, 이 점 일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불행 중 다행으로 우리가 담고 있는 포트폴리오에는, 포트폴리오인 나스닥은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상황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투자를 다룰 때의 우리의 마음 상태, 그리고 적정하게 꾸준하게 변동 없이 자산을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적절한 포트폴리오인 Pierce One 포트폴리오, 그것의 주간 운용 성과, 그리고, 어, 벌써 한 삼백 일가량 됐습니다. 이 운용 성과 같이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 계속 결정들 하실 일이 많으시죠. 오늘 뭐 몇 시에 퇴근할까, 몇 시에 출근할까, 이 일을 먼저 할까, 저 일을 먼저 할까부터 시작해서 점심은 뭘 먹을까, 잠은 몇 시에 잘까. 사실은 사소한 결정들의 집합체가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여러 인생 중에서 결정을 해야 될 때 행동경제학 교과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좀 더 현명하게 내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과, 그리고 투자 관련된 결정을 내리실 때 여러분들의 투자가 흔들림 없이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는 Pierce One 포트폴리오에 대한 내용으로 이 시간도 꾸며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도 그 Pierce One 포트폴리오의 성과, 그리고 행동경제학, 행동경제학 교과서 관련된 내용 사 장으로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계속 소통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행복하고 건강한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